다 함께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일 절로 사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아멘. 로마서 강해 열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앞으로 로마서 강해를 들으실 때는 꼭 성경 본문을 펼쳐놓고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잘 따라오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로마서 오 장으로 넘어왔습니다. 오늘은 믿음에서 소망으로라는 주제로 사 절까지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삼 장, 사 장에서는 이신칭의에 대해서 쭉 설명했고 이제 오 장부터는 다른 내용이 전개됩니다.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장차 하나님이 완성시키실 구원의 큰 그림 속에서 칭의의 구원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팔 장까지 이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로마서 나머지 부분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믿음에서 소망으로. 우리가 지금까지 주로 다룬 내용이 믿음이었는데 이제 소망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로마서 오 장은 어떤 단어로 시작이 됩니까? 로마서 오 장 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그러므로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어 나갈 때 주의 깊게 보아야 할 부분이 바로 접속사인데 오늘 일 절에 나오는 그러므로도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 그러므로 앞에는 일 장에서 사 장까지 전체 내용을 받아서 종합하겠다는 의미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일 장에서 사 장의 핵심 내용을 그러므로 하면서 요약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로마서 일 장에서 사 장까지의 핵심 주제는 바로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복해서 등장하는 단어가 바로 믿음이었습니다. 개역 개정 성경 기준으로 세어보니 믿음이라는 단어가 일 장에서 사 장까지 대략 서른네 번가량 나옵니다. 반복한다는 것은 강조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만큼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칭의의 구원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으면 이미 다 끝난 내용인데 또 다른 무엇이 더 필요합니까? 로마서 사 장까지 하면 끝이 나야 하는데 왜 로마서는 끝이 나지 않습니까?
로마서 오 장 이후가 쓰여진 이유는 우리가 구원을 받았지만 그 구원이 아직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구원이 완성되기까지 기다리며 지나가야 할 과정이 남아 있습니다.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우리가 받은 구원은 지금 already but not yet입니다. 이미 그러나 아직. 처음 들으면 수수께끼와 같은 말처럼 들리겠지만 already but not yet, 이 표현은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이미 그러나 아직. 이 말은 쉽게 설명하면 우리가 이미 믿음으로 의롭다고 칭함받았지만 아직 우리의 구원이 최종 완성된 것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이미 구원을 받았으나 아직 그 구원이 완성되지 않은 상태라는 것입니다. 구약의 이미지를 빌려오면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우리는 이미 출애굽했지만 아직 가나안에 도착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Already but not yet. 이미 출애굽, 아직 가나안 아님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광야에 있습니다. But not yet. 아직도 광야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출애굽을 구원이라 부를 수 있지만 그렇다고 이 출애굽이 곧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것과 동일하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홍해에서 놀라운 기적을 경험했던 백성들은 이미 가나안에 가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기대했습니다. 마음은 이미 가나안에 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출애굽을 경험한 후 먼지나는 광야길을 걸어야 했습니다. Already but not yet. 이제 이 말의 의미를 알겠습니까? 이미 already 구원은 받았으나 아직 not yet 완성된 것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 의롭다 칭함받은 것은 과거와 현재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얻게 될 완전한 구원은 미래에 일어날 사건입니다. 현재에서 미래를 봅니다. 그래서 소망이라는 단어가 등장한 것입니다. 일 장부터 사 장까지 바울이 설명했던 믿음에 관한 이야기는 이제 뒤로 물러가 배경으로 깔립니다. 그리고 오 장부터는 소망이라는 주제가 무대 앞으로 등장합니다. 로마서 오 장 일, 이 절에서 믿음이라는 단어가 한 번씩 나옵니다. 그렇다면 그 이후에 로마서 팔 장까지는 믿음이라는 단어가 몇 번 나오겠습니까? 한 번도 나오지 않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로마서 오 장 삼 절부터 팔 장 끝까지 믿음 또는 믿는다라는 단어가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습니다. 믿음 대신 소망이라는 단어가 등장하는 것입니다. 소망, 소망한다, 바란다 라는 단어가 반복해서 등장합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은 믿음에서 소망으로 넘어가는 전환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목을 믿음에서 소망으로 잡은 것입니다.
소망은 현재에서 미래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원래 소망이란 것은 철저히 미래적인 개념입니다. 소망은 현재에서 앞으로 미래에 완성될 구원을 그려보고 바라는 것입니다. 그런 전체적인 시야 가운데 이제 일 절부터 한 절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이 구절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을 통해 받은 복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바로 하나님과의 화평입니다. 이 화평은 히브리어로 샬롬입니다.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가 샬롬이 된 것입니다. 이전에는 죽일 놈이었는데 이제는 살롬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샬롬인 것입니다. 농담입니다. 아, 전에 우리는 죄 때문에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원수된 관계를 벗어나 전혀 새로운 화평의 관계로 들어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른 번역 성경을 참조하면 헷갈리는 부분이 나옵니다. 개역 개정판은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평을 누리자라고 되어 있는데 새 번역이나 다른 영어 성경에 보면 화평을 누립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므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더불어 평화를 누리고 있습니다.
사실 이 둘의 차이는 헬라어 한 글자 때문에 생긴 것입니다. 우리가 누린다라는 의미를 지닌 에코멘에서 오가 장모음이면 누리자라는 청유형이 됩니다. 그리고 에코멘에서 오가 단모음이면 서술형 누립니다가 됩니다. 당시 신약 성경은 모두 손으로 받아 적어서 복사했는데 한 사람이 성경을 읽으면 사본을 복사하는 사람들이 그것을 듣고 적었습니다. 빨리 읽으면 장음인지 단음인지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본이 크게 둘로 나뉘었고 번역도 두 개로 나뉜 것입니다. 신학적으로 따져보았을 때 하나님과의 화평을 누리자라는 의미보다 누립니다라고 보는 것이 더 옳다는 견해가 우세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더불어 화평을 누리고 있습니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어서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삶은 하나님의 은혜의 영역 안으로 들어간다는 말입니다. 그 은혜에 들어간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즐거워합니다.
개역성경 이 절에도 즐거워하느니라가 나오고 삼 절에도 즐거워하나니가 나옵니다. 또 마지막 십일 절에도 즐거워하느니라가 나옵니다. 총 세 번 나옵니다. 여기서 즐거워하나니라고 번역된 헬라어는 즐거워한다는 의미도 있지만 자신감이 있다 혹은 확신에 차 있다라는 의미가 강합니다. 바울은 지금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자신감이 있고 확신에 차 있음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 절 사 절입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 구절을 잘못 생각하면 고난당하고 환난당할 때에도 정신 나간 사람처럼 즐거워해야 한다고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우리가 환난 중에도 자신감이 있고 확신에 차 있다는 의미입니다. 무엇에 관한 확신입니까? 미래에 관한 확신입니다. 지금 당장은 힘들고 어렵습니다. 하지만 미래에 완성될 구원을 바라봅니다. 이 소망을 생각하면서 오히려 더 자신감을 갖게 됩니다. 확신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이 구절에서 갑자기 환난이 왜 등장합니까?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은혜 안에 들어갔는데 왜 갑작스럽게 환난이라는 것을 언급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구원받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사는 삶을 멀리서 잡지 않고 카메라를 클로즈업해서 자세히 보니 환난이라는 것이 보인다는 것입니다. 환난은 사진 속, 그림 속 배경처럼 그리스도인의 삶의 배경과도 같습니다. 로마서뿐만 아니라 신약 성경의 문맥에서 환난은 기독교인의 삶의 변수가 아니었습니다. 늘 상수에 가까웠습니다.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초기 교회에는 늘 환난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산상수훈을 보아도 환난은 변수가 아니라 늘 상수입니다. 바울과 베드로와 야고보 서신을 보아도 믿는 자의 삶의 환난은 늘 변함없이 존재하는 상수였습니다. 오늘날 우리와 너무 다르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어떤 환난을 당하고 있습니까? 예수님 믿는 신앙 때문에 어떤 어려움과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까? 로마서가 기록된 당시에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박해와 환난을 각오해야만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때론 죽음까지도 각오해야만 했습니다. 신앙 때문에 자신이 가진 기득권을 포기해야 할 수도 있었습니다.
박해받고 심지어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심심풀이로 한번 믿어보자 했던 사람은 존재할 수가 없었습니다. 계산기를 두드려보면 절대 믿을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초기 교회는 가짜가 거의 없었습니다. 그렇기에 당시 교회는 작았지만 단단했고 세상에 끼치는 영향력이 대단했습니다. 로마 제국 전체를 변화시킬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중세시대에 접어들어 믿음으로 인한 환난이 사라지니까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가짜가 너무 많아졌습니다. 그러니 중세 기독교는 암흑시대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기독교 역사학자들 중에는 지금 이 땅의 교회가 중세 기독교 교회보다 더 타락했다고 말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백 퍼센트 동의하기는 힘들지만 저는 상당히 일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환난이 없으니 가짜가 너무 많습니다. 칭의의 구원과 구원의 완성 사이에는 긴 다리가 놓여져 있습니다. 예수님 믿어 현재 받은 칭의와 우리가 앞으로 누리게 될 영광스러운 완전한 구원 사이에는 긴 다리가 놓여 있습니다. 그 다리는 좁고 협착한 다리인데 바로 그 다리 한가운데 떡 버티고 있는 놈이 있는데 그 이름이 바로 환난입니다. Already but not yet. 이미 그러나 아직. 우리가 이미 의롭다 하심을 받았지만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아직도 기다리며 견뎌야 할 과정이 있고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경험하는 것이 환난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난 후 우리 모두는 환난을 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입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박해를 받는 것은 전공 선택 과목이 아닙니다. 전공 필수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면 분명 박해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어 의롭게 되어 하나님과 샬롬의 관계가 되었습니다. 화평의 관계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모든 것이 샬롬이 되어야 합니다. 형통해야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그렇지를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미 언급한 것처럼 우리가 아직 옛 시대와 새 시대에 겹치는 시기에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제 세상과 다른 가치관으로 살고 있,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에서 다루었듯이 하나님의 복음과 로마의 복음은 물과 기름과 같습니다. 절대로 섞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의 가치대로 살려고 할 때 이 세상은 비웃을 것입니다. 그 가치대로 살게 되면 이 세상에서 박해가 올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으로 사는 길은 세상이 볼 때 성공과는 거리가 멉니다. 세상의 가치관으로 보면 실패한 인생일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의 삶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삶이 그랬습니다. 세상의 눈으로 볼 때 예수님은 절대 성공한 인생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에게는 엄청난 자원이 있었습니다. 이 세상 누구도 따라갈 수 없는 지혜를 가지고 계셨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최고 인기 아이돌 이상으로 관객 동원력이 있었습니다. 오늘날 인기 부흥사처럼 조금만 쇼맨십을 보여도 폭발적인 인기도 끌 수 있었습니다. 기적을 행하실 수 있는 능력도 있었습니다. 말 몇 마디로 사람들의 불치의 병을 고칠 수도 있었고 귀신을 내쫓을 수도 있었습니다. 배고픈 사람들에게 마음껏 음식을 나누어 줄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구름대같이 쫓아다녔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삼자고 난리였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예수님은 피하셨습니다. 오히려 홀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그 엄청난 자원을 가지고 단지 열두 명의 제자만 공들여 키우셨습니다. 그런데 그것마저도 세상적으로 볼 때 실패한 것이었습니다. 조폭들도 때론 두목을 위해 목숨을 바치는데 예수님이 체포되셨을 때 그 공들여 키운 제자들은 다 도망가 버렸습니다. 예수님은 홀로 힘없이 붙잡혀 십자가에 못 박힘을 당하셨습니다. 그 엄청난 자원으로 큰 인기를 얻고 사람들을 끌어모아 무엇인가라고 했, 했어야 했는데 예수님은 쓸쓸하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삶은 세상에서 볼 때 실패한 인생이었습니다. 이 세상이 전부인 사람이 볼 때는 실패한 인생이었습니다. 하지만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이 전부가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부활시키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님의 보좌 우편으로 가장 높이셨습니다. 마태복음에는 자기 소유를 다 쏟아부어서 밭을 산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람들은 그 밭이 뭐라고 모든 재산을 몰빵하느냐고 어리석다라고 손가락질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밭만 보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밭을 산 사람은 밭 속에 감추인 보화를 보았습니다. 그래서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자기의 소유를 다 투자하여 그 밭을 산 겁니다. 로마의 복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을 믿은 우리는 다른 시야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밭만 보는 것이 아니라 감추인 보화를 보는 시야를 갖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게 우리는 환난을 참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환난이 반복되면서 인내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핍박을 받고 환난을 당하면서 인내가 생기고 그 다음에 연단이 생기는 겁니다. 연단은 성품이라고 번역할 수도 있습니다. 연단은 원래 철을 가공할 때 쓰이는 말과 관련이 있습니다. 옛날 대장간에서 철을 가공할 때 과정을 보면 풀무질을 해서 쇠를 빨갛게 달군 다음 망치로 계속 내려칩니다. 그리고 갑자기 찬물에 넣었다가 다시 빨갛게 달군 다음 또 망치로 칩니다.
이런 과정을 반복할 때 철 조직의 간격이 점점 가까워져서 단단한 쇠가 된다고 합니다. 철을 가공해 단단하게 만들듯이 우리의 인격을 단단하게 하고 다듬어주는 과정이 연단의 과정입니다. 하나님은 여러 가지 환경을 사용하셔서 우리를 연단하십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을 통해서도 연단하십니다. 신체적인 질병으로도 연단하십니다. 취직 시험이나 임용고시 등으로 연단하시기도 합니다. 그 중에서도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 우리를 연단하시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때로 하나님은 교회 공동체에 좋은 사람만 주시지 않고 나에게 어려움이 되는 사람도 주십니다. 이런 사람을 통해 우리를 연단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교회에, 직장에, 우리 과에, 심지어 내 침대 옆자리에 천사 같은 사람들만 있으면 서로의 인격이 다듬어지지 않습니다. 연단의 과정이 성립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섭리 가운데 우리 주변에 성격이 좋지 않은 사람도 주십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은 연단하십니다. 사람들을 잘 속이던 습관이 있었던 얍실한 야곱은 황제급으로 얍실한 외삼촌 라반을 만나 혼쭐이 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고약한 성격을 가진 사람들을 더 고약한 성격을 가진 이들을 주위에 주셔서 다듬어 주실 때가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도록 빚어 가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합력하여 이루어 가시는 선입니다. 여러분을 힘들게 만드는 환경이나 상황이나 사람이 분명 있을 겁니다. 우리는 빨리 그 문제가 해결되기를 바라고 빨리 그 사람이 변화되기를 바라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 먼저 우리가 예수님의 인격으로 변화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기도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 문제를 통해 제가 배우고 닮아야 할 예수님의 모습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기도도 꼭 해야 합니다. 그리고 주께서 깨닫게 해주신 것이 있다면 성령의 도우심으로 변화되도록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이제 환난, 인내, 연단을 거쳐서 최종 단계로 소망을 품게 됩니다. 환난 속에서도 인내하고 연단받고 나면 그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 경험하게 됩니다. 그 결과 우리의 소망은 처음 소망보다 더 커지고 자라고 굳건해집니다.
구원받은 우리는 지금 천성을 향해 광야길을 가는 중입니다. 하지만 결코 홀로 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십니다. 아침마다 만나를 먹여주시고 여러 적들의 위험으로부터 지켜주십니다. 그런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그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는 가나안으로 이끄실 것을 더욱 확신하고 소망하게 됩니다. 여러 어려움과 고난과 환난을 통해 인내가 생기고 연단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소망은 더욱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이 견고한 확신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다음은 그런 소망을 실천한 청년의 글입니다. 입시학원 강사와 야학교사로 리어커 사과장수 등으로 굳은 일을 해야만 했던 한 청년의 고백입니다.
내 푸른 시절은 낮고 작고 초라했습니다. 싸구려 사과를 리어카에 한가득 싣고 핸드마이크를 들고 사과요 사과를 꺽지게 소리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아침 여섯 시에 청가물 시장으로 가서 사과를 샀고 밤 아홉 시까지 사과를 팔러 다니며 나는 세상의 상처를 조금씩 들여다볼 수 있었습니다. 아무리 배가 고파도 점심밥을 사 먹지 않았습니다. 음식점에 혼자 앉아 밥을 먹으면 괜시레 눈물이 나왔습니다. 어둠이 내리면 사람들을 피해 골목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리어카 위에서 댁대굴 댁대굴 굴러다니는 빨간 사과 하나를 집었습니다. 사과를 바지에 쓱쓱 문질러 꽉 깨물면 눈에 가득 엄마 얼굴이 고였습니다. 수도 없이 밤을 새워가며 그림을 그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림을 팔기 위해 도남동에 있는 여자 중학교와 마로니에 공원과 정독 도서관 앞으로 갔습니다. 아무도 사가지 않는 그림 옆에 서서 나는 얼굴을 들 수 없었습니다. 내가 가자는 곳으로 세상은 따라오지 않았습니다. 차라리 세상이 가자는 대로 나는 따라가고 싶었습니다. 기름때 절은 작업복을 입고 있을 때도 나는 프란츠 카프카를 읽고 있었습니다. 아무도 사가지 않는 그림 옆에 서서 고개를 들 수 없을 때도 나는 알베르 까미를 읽고 있었습니다. 도스토옙스키와 말라르메, 스타니슬랍스키와 헤르만 헤세가 있어 나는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계셨기에 나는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풀무 야간 학교에서 사 년 동안 학생들을 가르쳤습니다. 밤잠을 설쳐가며 죽을 힘을 다해 책 원고를 준비했습니다. 책 한 권을 준비하는데 꼬박 칠 년이 걸렸습니다. 이제는 됐다 싶어 원고를 들고 출판사로 갔습니다. 정확히는 다섯 군데 출판사에서 거절당했습니다.
글은 괜찮은데 무명필자의 글이라는 게 부담스럽다고 말했습니다. 원고가 한 번씩 거절당할 때마다 새로운 원고를 써 넣었습니다. 원고는 점점 더 좋아졌습니다. 어긋남도 조화가 될 수 있다는 걸 그 얼음에 알게 되었습니다. 원고를 다섯 번째 거절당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지하철 출입문 쪽에 서서 창밖을 바라보며 울었습니다. 이 개월 동안 책 속에 넣을 그림을 그렸습니다. 아픈 몸으로 밤을 새워가며 그림 서른한 컷을 완성했습니다. 원고를 들고 여섯 번째 출판사로 갔습니다. 출간이 결정되었습니다. 내 두 번째 책 연탄길이 세상에 나왔습니다. 삼백육십만 명이 넘는 독자들이 읽었습니다. 연탄길 이후에 쓴 행복한 고물상, 곰보빵, 보물찾기도 독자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사랑을 꿈꾸게 하는 건 기쁨이 아니었습니다. 아픔이었습니다. 나는 지금 글을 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평화롭게 행복합니다.
바로 사백삼십만 명의 독자들이 읽은 연탄길의 작가 이철환 작가의 이야기입니다. 이 모든 시련 속에서도 그를 일어서게 한 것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그가 절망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에 대한 소망 때문이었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로마서 오 장의 이야기는 우리가 받은 이신칭의 믿음으로서 의롭게 된 것이 하나님의 큰 구원의 문맥 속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즉 지금까지 설명해 온 칭의가 우리에게 주어진 미래에 어떤 소망을 갖는지 설명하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동일한 본문으로 우리가 이 소망을 견고하게 가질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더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들은 말씀 생각하면서 잠시 기도하고 적용하는 시간들 가지겠습니다.